여러분들, 예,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얼마 전에 자살 방송을 했었죠. 예, 그런데 그 방송에서 잼민이 새끼들 침 질질 흘리면서 달려와가지고 형 제발 죽지 마, 형 살아야 돼, 형 안돼, 자살하면 안돼 하면서 오열 눈물 줄줄 흘리면서 채팅 치는 거 보니까 존나게 재밌더라고요. 역시 잼민이 새끼들 놀리는 맛이 제일 좋아. 어떻게 그거를 어떻게 그걸 근데 맞아요. 좀 자살한 게 맞습니다. 예, 근데 제가 어떻게 살아 돌아왔느냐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, 저는 이제 지옥에 갔습니다. 사실 지옥에 갔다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님의 기통 방망이를 쇠로 한 대 때리니까 갑자기 그 제가 자살한 그 6층에서 자살한 그 지역에서 깨어나더라고요. 제가 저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. 예, 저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들. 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환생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. 아니 여러분들, 저도 여러분들 봤잖아요. 저 6층에서 떨어진 거, 6층에서 떨어지고 하늘이 깜깜해진 거 봤잖아요. 우짱 개새끼야 이러면서 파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, 제가 트와이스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예, 맞습니다. 트와이스만 보면은 거의 너무나도 행복해져요. 예, 제가 악플을 받고 막 사람들한테 온갖 욕을 받을 때도 그 트와이스 우리 투둥이들이 유튜브에서 아름답게 춤을 추고, 예, 귀엽게 애교를 부리는 거 보면은 정말로 날아다닐 것 같다 뭐 그런 말입니다. 예, 맞습니다. 근데 오늘 영상을 왜 트와이스에 가려서 찍었냐? 아, 또 트와이스가 제 여자친구입니다. 예, 맞습니다. 트와이스 제 girlfriend라고요. 이 한심한 새끼들아, 내가 트와이스의 남자친구야. 나 트와이스 앨범도 존나 많고 거의 뭐 어디 사는지도 압니다. 예, 맞.
아무리 유명해지고 싶다지만 이런 행동까지 해야 될까요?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척 지하철 승객들의 반응을 몰카로 찍은 유튜버. 뉴스에 보도되고 경찰 조사를 받아도 여전히 반성의 기색은 없습니다. 조회수 욕심을 못 버리고 영상을 또 올린 이 유튜버에 대해서 경찰은 결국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권솔 기자입니다.
지하철에 탄 20대 남성이 갑자기 소리를 지르며 기침을 시작합니다.
여러분들, 저는 무한에서 왔습니다. <laughs> 저 폐렴입니다. 모두 저한테서 떨어지세요. <laughs> 소비하셔서요. 폐가 징강일 것 같습니다.
놀란 승객들이 자리를 피했지만 남성은 지하철에서 내린 뒤에도 촬영을 이어갑니다.
드디어 내렸습니다, 여러분들. 저희 정상인입니다. <laughs> 정상인이다. 아무도 내가 전 지하철에서 이상한 짓을 했는지 모를 거야. 홍보됩니다, 여러분들.
유튜버인 남성은 이 영상 덕에 광고 수익이 붙었다고 자랑합니다.